어디야?
아, 기도회.
어디?
다니엘 기도회.
기도회? 할렐루야.
네. 아, 여기 네.
많이 오셨네.
오늘 뭐 전 세계적으로 이 방송이 지금 나가고 있어요.
진짜로?
47개국의 방송이 된다고 하면 맞죠? 47개국.
Oh my God.
그래. 예.
진짜로?
네, 11,200교회가 참여하는 이 우리 다니엘 기도회, 한국의 기도의 흐름을 지금 주도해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
주여!
네.
아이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멋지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네.
할렐루야!
네. 네, 이분은 네, 네, 네.
새신자예요.
네. 여러분, 주여! 그만하세요. 우리 깡 여사님은 네, 네.
할렐루야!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그만하세요.
이렇게 하는 건 낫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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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잘 놀라서 그래요.
네.
새신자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깡 여사님, 우리 다니엘 기도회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는 그런 기도회가 되기를 이 깡여사가 간절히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네.
믿습니다.
주여, 그만하세요. 네.
이렇게 하는 건 낫지?
주여.
새신자라 그래요.
네, 그만. 네, 그만하시고요.
주여!
그만하시면 그만하세요.
잘하고 있지?
네, 네, 네.
전 세계로 방송이 된다 이거지?
네.
Hello!
그만하세요. 네. 자, 그만하세요. 자,
สวัสดีครับ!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네.
잘하고 있지?
네네. 우리 여기 모든 분들한테 네네.
인사해야지. 여러분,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네. 당당.
아멘.
오, 예수 네.
안에 있으면 당당하게 살 줄 믿습니다.
예수 밖에 있으면 <laughs> 그래 말하세요.
미친다.
네. 예수 안에 있으면
당당해져야 돼요. 가슴 펴고 얼굴 펴고. 알았어요?
<laughs> 네. 그 예수 안에 있으면 당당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 수 있잖아요. 너가 그렇게 걱정이야?
<laughs>
뭐가 그렇게 염려가 되냐고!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말로만 살아계시냐?
네, 네.
말로만 살아계시는 너 아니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와우!
Thank you!
여러분, 예수 안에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행복하려면
웃어야 돼요.
얼굴들을 보세요.
이상하잖아.
<laughs>
얼굴 펴요.
웃어야
행복해요.
예수 안에 있으면
웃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정상인 거야. 정상적으로 살아.
그만하세요. 네, 네. 여러분, 이분은
깡여사
네, 깡여사는 그만.
새신자야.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월요일부터 항상
웃게 돼요. 주일까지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
월요일은 화요일은
월요일이니까 웃게 돼. 화가 나도 웃게 돼.
수요일은 목요일은
수시로 웃게 돼. 목숨 걸고 웃게 돼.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어.
토요일은
토할 때까지 웃고
자, 주일날은
주구장창 웃는 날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사람을 보면 <laughs> 사람을 보고 살면
미친다. 죽는다. 못 살아.
웃을 수가 돈을 보고 살면 그만하세요.
없어요. 돈다.
그만하세요. 명예와 권력만 따라 살면 웃을 수가 하나님이
오래 못 간다 그거. 없어요. 살아계신 것을 믿으면
믿으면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으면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환경이
닥쳐와도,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와도
언제든지
웃게 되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면
믿음 주시면
웃게 돼요.
참된 참된
행복을 놔두고 기쁨을 놔둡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증거가 된다고 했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거요?
어떻게?
보이지 않는 천국을
어떻게 믿을 거야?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있으면
믿음. 보이기 시작해요.
믿음이 있으면
확실해져!
믿음은 우리의 실상이요
증거가 되나니
오늘 이 가운데
기도하고 싶어 죽겠네.
뭐라고 기도하고 싶어요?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여! 주시옵소서!
그만. 여러분,
아저씨!
왜요?
저기 저 아저씨
누구? 저분요?
안경 끼고
손 한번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예, 저분 맞아요?
나죠?
왜 갑자기요?
닮아가지고.
누구를?
우리 남편. <laughs>
야! 남편 아니에요.
닮았잖아! 여기까지 따라왔냐?
그 말이죠.
야, 인간아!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한마디 하세요.
끌고 나가세요.
그 말이죠. 아니.
아이고, 죽겠네. 내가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도 어떻게 참았는지 살았는지 생각하면 나도 참 독한 년이야. 아이고,
누구 때문에 힘들게 사셨어요?
그 새끼.
자, 욕하지 마세요. 여기 다니엘 기도회인데요.
주여 이 주둥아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욕을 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이 주둥아리. 주여.
누구 욕한 거예요?
남편. 내 편 아니야. 살아보니까 나 내 편이야.
누구 편이든가요?
옆집 아줌마 편이야. 아이고 인간아.
그만하세요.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야.
네. 정말요?
안 나죠?
잠깐만요. 예. 자, 여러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나죠? 하나부터 열까지 안 나죠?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데려가세요.
기도라도 하세요.
데려가세요.
그만. 자, 여러분.
믿습니다.
뭘 믿어요? 자, 여러분, 깡 여사님. 그래도 참고 살았는데
자식들 때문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답답해 죽겠어. 이 새끼들아.
많이 참으셨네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렇게 내가 살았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그래도 교회 나갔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다행입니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교회 나가시니까 어떠세요?
마음이 평안해.
마음이 어떠세요? 그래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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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여러분께 드려요. 아멘. 나는 믿어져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믿어져요. 내 구주 예수가 내 죄를 사하여 천국 성도가 된 것이 믿어져요. 여러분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요.
내 뒤에는 손이 있어요.
예?
손이 있어요.
어디에?
내 뒤에.
누구 손이?
네 손.
예. 아, 이제.
까먹었냐? 까먹지 마라.
네, 아멘.
손이 있어요. 보여줄까?
<laughs> 한번.
뒤를 돌면 잘 봐요.
네.
손 있죠? 내가 사는 거 아니야. 혼자서 다 하고 있는 거야. 나 인형이야. <laughs> 아이고, 나는 하는 게 없어요.
깡여사 뒤에 있는 손을 제가 한번 빼볼 텐데요.
안 돼.
손을 빼면 우리 반주자님 좀 은혜스럽게 반주해 주십시오.
하지 마라.
손을 빼보겠습니다.
잠깐만.
깡여사 뒤에 있는 손은 이 손입니다. 이 손이 다 한 겁니다.
손을 뺀 깡 여사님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앉아보세요. 이렇게 조금만 더 앉아보세요. 조금만 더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죠. 깡 여사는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움직인 걸로 착각했을 수도 있어요. 잘못 생각한 겁니다. 손이 다 한 겁니다. 깡 여사 뒤에만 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뒤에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뒤에도 손이 있습니다. 그 손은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의 손입니다. 그 손이 하셨습니다. 그 손이 하셨습니다. 인정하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오셨나요? 오늘 이 방송을 어떻게 보게 되셨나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이 세상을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나요? 하나님이 살게 하신 거예요. 지치고 상한 내 마음, 남에게 얘기도 꺼낼 수 없는 아픈 내 마음, 내 상처, 억울한 내 마음, 그 마음을 손을 잡아 일으킬 수 있는 손이, 전능하신 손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손이 하나님의 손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돌리기 원합니다. 그 손을 인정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손 앞에 무릎 꿇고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상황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에 앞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이 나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인형 뒤에 손을 넣어볼까요? 그대로 두고 가요. <laughs> 여러분, 만에 하나 하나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지 않았다면 이런 겁니다. 별거 아닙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갑자기. 아! 예, 예.
어디야 여기?
다니엘 기도회.
왔어? 나 살았니? 손 떼지 마라.
뒤에 하나님은 절대 안 빼세요.
아멘.
여기 보세요. 아! 아이고, 갑자기. 아! 왜 놀라세요? 아! 왜요?
보여.
갑자기 뭐가?
뒤에
뒤에 뭐가 보여요?
손.
무슨 손이요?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 다 있네. 다 있어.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여요?
소중하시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대단하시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면 언제나 어디에 있든지
특별하고
늘 여러분은
귀하다.
내 영혼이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아멘.
내가 그런 존재예요.
아멘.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있으니 내 고통 속에도,
아멘.
내 가난 속에도, 내 상처 가운데도
아멘.
함께 계심을 인정하십시오. 나의 등 뒤에서 매일매일 나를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아멘.
다 같이 나의 등 뒤에서 이 찬양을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지치고 곤하여
매일처럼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은
나를
나를 믿어주시네.
내 영혼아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내 영혼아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렐루야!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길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분은 였습니다.
강여사